자, 부등식의 활용인데 이것도 뭐 그냥 문제 보면서 바로 그냥 할게. 이게 뭐 보고 그림 보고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내용이라서 읽어볼게요. 자, 양수인 x에 대하여 3차식이 0 이상이죠, 맞지? 부등식은 이 식이 0 이상이 되는 걸 찾는 게 아니라 뭐고, 이 y는 fx라는 이 3차 함수가 0 이상이 된다라고 해석하고 그때 y가 0 이상이 되는 걸 찾는 거야. 그림 그려서 이렇게 그림 그려서 x축이 있을까? 이렇게. 이때 y 값이 0 이상이 되는 걸 찾아라는 거니까 요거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그때 해는 뭐겠노?
감마 이상.
아니, 알파 이상, 베타 이하, 감마 이상 이렇게 된다. 됐지? 부등식은 항상 뭐 찾는 거다? Y 범위가 양수인 x의 범위를 찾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등식이라는 건 함수값이 양수가 되는 또는 함수값이 음수가 되는 이런 걸 찾는 거야. 그때 x가 뭐니? 이렇게. 됐죠? 됐죠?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자, 근데 이 문제는 <clears throat> 양수인 x에 대해서 y 값이 0 이상이다는 말은 양수인 x를 아무거나 여기 집어넣어도 그때 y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다시 말해서 3차 함수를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그린다 칠게. 이때 0이라는 분명히 어딘가 있을까요? 이렇게 0이라는. 됐나? 그럼 0보다 작은 데는 그림 그리나? 안 그리죠. 0보다 큰 거라고 했으니까 0보다 작은 그림을 지워버리면 실제 그림이 이렇게 그린단 말이야. 돼요? 그때 누구의 값이 요거의 y의 값이 0 이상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이 상태에서는 요게 지금 제일 작은 놈이지. 요게 0보다 또 되겠나? 그거랑 같으면 되겠지. X축이 요렇게 그려지겠지. 요렇게도 되지? 이해돼? 그럼 결론은 뭐냐면은 양수인 x에 대하여 됐나? 그림 그렸을 때 요님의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이 그림 중에서 양수인 데를 잘라. 그때 제일 작은 놈을 찾아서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주면 제일 작은 게 0보다 크면 당연히 다른 놈들은 더 크겠지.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결론은 못 찾는 거야 그냥 또. 최소값 찾는 거지. 최소값 찾는 거니까 지난 시간에 배웠는 거. 뭐고? 극소가 최소일 가능성이 있지. 그래서 미분 단원에 있는 거야.
자, 풀어볼게요, 문제. 자, fx라고 잡고, 나 미분하면 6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 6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6에 x 마이너스 2, x 더하기 1. 자, 0이 되게 한 x는 뭐고?
마이너스 1, 2,
작은 것부터 얘기하라 했지? 마이너스 1과 2. 그래서 3차 함수 0이 되는 게 두 개 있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그림. 이렇게 극값 있는 그림 맞지? 왼쪽에 있는 극대를 우리는 x가 마이너스 1이라고 부르고 오른쪽에 있는 극소는 x가 2인 거다 이렇게 얘기하겠지. 됐나? 이때 뭐인 x? 양수인 x라 했지? 분명히 그림 여기서 잘리겠지? 양수인 x. 왼쪽 그려지나 안 그려지나? 안 그려진다고.
0,
왼쪽 지워. 안녕. 필요 없다고 이거는. 됐나? 그러면 요 그림만 그려지겠지? 이때 누구? 제일 작은 놈을 찾는 거야. 당연히 2일 때 최소, 제, 극소면서 최소 맞지? 요게 최소가 되고 그 최소 값이 0보다 뭐 하면 된다? 크거나 또는 같아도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즉 최소값 찾아라. x에 뭐 넣어라? 2 넣는 거야.
2,
넣으면 16, 122, 124 플러스 k.
16, 122,
요게 미니멈이지. 요게 0보다 더 크거나 같다. 그럼 k는 됐나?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4차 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4차 함수 모양, 개형 몇 개 있노? 네 가지 있지? 요렇게 생긴 거 하나, 또는 요렇게 생긴 거 하나, 또는 요렇게 생긴 거 하나, 또는 요렇게 생긴 거. 어쨌든 뭐가 있노? 극소값이라는 게 있지? 그 극소가 0보다 뭐한 걸 보여주면 되나? 크거나 같은 거 보여주면 돼. 됐나? 그럼 너를 F라고. 자, 미분하면 12x 세제곱 마이너스 12x 제곱이 되고 12x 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1 돼요. 즉 0이 되게 하는 x는 0, 0, 1. 요 0, 0이 의미하는 게 뭐고?
그거, 3번,
삼중근 가지게 한다. 맞지? 4차 함수가 0일 때 삼중근, 1일 때 뭐겠노? 극소겠지. 되나? 1일 때 극소면서 이걸 뭐로 부르면 우리는 또 최소라 부르겠지? Small m. 됐나? 야가 0보다 더 된다. 크거나 또는 같아도 된다 이거죠. 즉 f에다가 1 넣으면 3 빼기 4 더하기 k가 미니멈이 될 거고 그놈이 0보다 뭐하다? 크거나 같다. 끝.
자, 4차 함수가 3차 함수보다 크다고 돼 있네. 누가 크단 말이야? Y가 크다는 거지? 함수값이 더 크단 말이야. 자, 누가 큰지 알고 싶어. 어떻게 된다?
뺀다.
뺀다. F에서 G를 뺀다. 불러볼게요. X 4제곱 마이너스 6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a. 새로운 함수가 나오자, 맞지? 그때 그 새로운 함수를 나는 hx라고 이름 붙여줄게. 됐나? 그러면 이 hx라는 친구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뭐여야 한다? 양수여야 돼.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가 g보다 크다는 말은 f에서 g를 뺏는 이 h가 0보다 크다가 돼야 된다. 됐나? H가 0보다 크다는 걸 보여주려면 뭐 하면 된다? 아니, h가 될 수 있는 제일 작은 걸 찾아서 그 제일 작은 놈이 0보다 크다는 걸 보여주면 된다고. 그거 확인하는 방법이 미분인 거고. 자, 미분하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8. 바로 묶으면 x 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 조세 쓰면 되지? 1, 0, 마 3, 마 2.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0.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0. 했나? 는 4의 뭐잖아? x 더하기 1의 제곱, x 마이너스 2제 4차 함수인 도함수가 3차인데 뭐 가지고 있노?
삼중근, 중근,
야? 중근 가지고 있지? 도함수가 중근 가지고 있지? 그럼 원래 함수는 뭐 한다? 3중근 가지는 그림이 나온다고. 돼요. x가 얼마일 때 3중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 3중근이면 나머지 한 개 x 2일 때 뭐 가지겠노? 무조건 극소.
소,
극소.
도,
4차 함수는 무조건 극소가 있다. 왜냐면 내려왔다가 올라가야 되잖아. 만세 그림이기 때문에 무조건 내려왔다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극소는 무조건 존재한다. 근데 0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변곡점이라면 3중근 가진다면 그럼 당연히 2일 때 극소겠지. 그려볼게. 요렇게 요렇게 된다는 거지. 여기 얼마다?
마이너스 1, 2,
요거는 오케이 오케이. 그럼 2일 때 뭐겠노 그러면? 극소이자 최소.
최소,
됐나? 그럼 h에다가 2 집어넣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넌 뭐고? 16 빼기 24 빼기 16 맞지?
4, 16,
더하기 a. 여기 0보다 떼인다.
크다.
커야 된다. 끝. 자, 수평인 지면에 25m 높이에서 20의 속도로 막 던졌대. 그때 높이가 관계식이 이거래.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위에 줄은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 나에게. 이 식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설명하고 있는 거야. 이 설명을 듣고 내가 이 식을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고. 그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고. 우리는 뭐 한 거? 요 설명에 의해서 만들어져 있는 식을 보고 뭐 해라? 미분해라. 그럼 뭐 나온다? 속도가 나온다고. 그럼 뭐다? 20-10t가 되겠지. 그 다음 한 번 더 미분한다. x2 prime, 즉 v prime이 될 거고.
그건 뭐다? 가속도 A 된다. 가속도 A 얼마다? 마이너스 10이제. 그럼 요 식 3개 가지고 1번, 2번, 3번 풀면 된다. 자, 1번 볼게. 높이 어디 갔노? 제일 위에 올라갔지? 그 말을 생각해봐. 올라가다, 올라가다, 올라가다 정점 찍고 내려오네. 뭐 한단 말이고? 방향을 바꾼다는 거지. 방향을 바꾸려면 뭐가 된다? 속도가 0이어야 된다. 올라가는 거는 속도가 양수이고 내려오는 거는 속도가 음수인 거지. 방향을 바꾼다는 건 속도가 뭐인 거다? 0인 거다. 그 말은 뭐 찾는 거다? 극값 찾는 거라고 알겠지? 극값. 도함수가 0 되는 거 얼마? 그렇지. 2초일 때 뭐 한다? 제일 위에 있는 거야.
0,
됐지? 그 2를 여기 X식에다 집어넣으면 뭐가 나오겠노? 위치가 나오는 거야. 그 위치가 높인 거지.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X에다가 뭐 넣어라?
2,
2라는 T에 2를 넣어라 이 말이 돼. 25 플러스 40 빼기 얼마고? 20. 45제? 최고 높이는 45m. 그 2번. 지면에 떨어진다 그랬지? 지면에 떨어진다는 건 높이가 얼마나 된단 말이고?
0,
0. 그러면 어디에 0 넣어야 되노? 1번, 2번, 3번.
1번.
위치식에다 0 넣어야 되겠지? 여기 0 넣으면 0은 25 플러스 20t 마이너스 5t 제곱이라는 2차 방정식이지. 마이너스 5 날려버리면 t제곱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5 1 5 플 마. 따라서 t는 몇 초? 마이너스 1초랑 5초제. 마이너스 1초는 뭐고? 없지. 자, 지금부터 뭐 이거? 조사 말고 뭐고 그거. 실험하겠습니다 했어. 자, 시작. 이게 0초지. 자, 시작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초일 땐 저기 있었네요. 이런 거 없다. 맞지? 지금부터 조사하겠습니다. 시작. 그게 원점이 되는 거고 그게 0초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초는 의미 없고 5초일 때 땅바닥에 떨어진다 이 말이지. 그때 뭐 묻고 있노? 속도 묻고 있지. 그럼 당연히 속도식에다 넣어야 되겠지. 몇 번씩? 그렇지. 2번씩에 넣으면 돼. 여기까지 했나? 2번씩에다 어딨노? 2번씩, 2번씩. 요저, 너 얼마고? 마이너스 30. 속도는 마이너스 30이야. 뭐라 해석할래?
왼쪽으로 30.
땅바닥으로 30의 속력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거야. 땅바닥으로. 됐지? 자, 물체가 땅에 떨어질 때까지 움직인 거리야. 지금 이놈은 어디에서 올라갔노? 25m에서부터 올라간 거야. 25m에서 위로 올라간 거야. 얼마까지 올라갔다고 했지? 45m까지 올라갔지? 얼마 올라갔노? 20m 올라갔겠지. 그 다음 45인 그 정점에서 떨어진다. 얼마 떨어졌노? 얼마? 65가 답입니다.
열차가 제동을 걸었습니다. 제동 건 시간부터 0초인 거야. 됐지? 그때 위치는 60t-5t 제곱입니다. 이때 이 기차가 속도 가속도 거라네. 미분하란 말이지. X'은 V가 되고 얼마고? 60 빼기 10t 끝. 한 번 더 미분하자. V'. V' 뭐다?
가속도
A 가속도 마이너스 10. 됐죠? 됐지? 이때 멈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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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얼마나 말이고? 속도가 0인 거는 식 몇 번?
2번.
2번식 이 0 되는 거 찾는 거지. 몇 초?
6
오, 기차 브레이크 밟고 6초 뒤에 이 기차는 멈췄어. 맞지? 그리고 6초 뒤에는 조사를 할 필요가 있나 없나? 멈추면 끝났잖아. 7초, 8초는 의미 있나 없나? 없는 거야 그냥. 됐지? 무슨 말인지. 0초부터 6초만 조사하는 거야 지금. 7초 이런 건 없어. 난 움직인 거리는, 이 기차가 움직인 거리는 6초일 때 위치랑 움직인 거리랑 어떻다? 같다. 왜 같다? 한 방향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밟는다 해가지고 뒤로 가는 게 아니라고 했지. 결론 6초 집어넣으면 됐나? 브레이크를 밟은 그 시점이 원점인 거야. 됐지? 그럼 6 집어넣으면 얼마고? 360 마이너스 180이지? 빼면 얼마고? 다시 말해서 브레이크를 밟고 몇 미터 가서 멈췄다.
186
180m 가서 멈췄다. 끝. 자, 지금 나와 있는 식이 무슨 식이야? 위치 시간 식이지. 뭐 해야지?
미분
아싸, x'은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5가 될 거고. 한 번 더 미분할게. 마이너스 6t 플러스 2. 가속도까지 구하라 했으니까 한 번 더 미분한 거야. 됐지? 자, 여기서 p의 방향이 바뀐다는 거는 뭐라 해석된다?
국가
오른쪽 가다 왼쪽으로 가는 거. 결국 속도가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는 거. 또는 왼쪽에서 오른쪽 가는 거. 속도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거. 결국 도함수의 부호 변화가 생기는 거니까 극대극소 찾는 거야. 돼요. 그럼 도함수인 두 번째 식이 0 되는 걸 찾는 거지. 됐나? 그러면은 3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5는 0이다. 1, 3, 1, 5, 불, 마 따라서 t는 얼마? 마이너스 1초랑 3분의 5초겠지. 마이너스 1초는 갖다 버리고 3분의 5초일 때 방향을 바꾼다 이것이 이제. 됐지? 여기서 만약에 3분의 5, 3분의 5가 나왔어. 중분 나왔어. 그 값 되나 안 되나?
근데
안 되지? 이건 아니야. 근데 지금 한 개 나왔으니까 그 값 되겠지 당연히.
그때 가속도를 구하라 했잖아. 가속도는 몇 번째? 세 번째 식에다 3분의 5초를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야. 됐지? 그리고 가속력이라는 건 없다. 가속력이라는 건 없고 가속도의 크기라고 적혀있다. 알겠지? 가속력은 없다. 속도만 속력이 있지. 알겠죠? 좌표 나와있지, 좌표. 얘는 무슨 식?
1번.
위치식. 뭐하다? 속도가 같대. 그 말은 도함수가 같단 말이겠지.
네.
도함수, 속도, 도함수가 같단 말이지. 자, 4차함수 미분하면 4t 세제곱 마이너스 18t제곱 플러스 24t는 m. 됐나? 그러면 뭐가 되나, 이건 이제? 3차 방정식 돼버리지. 왼쪽은 3차식, 오른쪽은 상수함수니까 3차 함수랑 상수함수랑 교점 이야기가 돼버리고 연립한 거니까 연립한 거고 교점이 몇 개 있단 말이고 그러면 세 번 있다고 되겠지.
네.
된다까지. 그래서 세 번 있다 해서 그림 그려서 세 번 있게끔 한번 그려볼게. 자, 왼쪽 거 그림 그릴게요. 자, 미분 한번 더 합니다. 요거를 y 하면 y prime은 12t제곱 마이너스 36t 플러스 24, 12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 12에 t 빼기 1, t 빼기 2 됐나? 그럼 그림 어떻게 생겼노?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그림이지. 1일 때 극대고 2일 때 극소고 돼요. 요건 얼마?
1.5.
2분의 3. 요건 얼마?
2분의 1.
2분의 1. 여긴 얼마?
0.
0. 0 왼쪽은 그림이 없다. 그리면 안 돼. 절대로 그리면 안 돼. 왜?
시간은 0.
음수인 거 없다. 시간 음수부터 0부터 시작이니까. 그림 어떻게 생겼다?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됐나? 이때 y는 뭐 그려라? m을 그려서 교점 몇 개 그려라? 3개 그려라. Y는 m. 아, 2 넣었을 때보다는 크고 1 넣은 거보다 뭐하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됐나? 자, 문제 조금만 바꿀게. 지금 0이 0이 아니고 여기 아니고 봐봐. 문제 바꿨대 지금. 0이 어딨냐면 여기 있어. 여기가 0이라 할게. 그러면 이쪽에 그림이 있나 없나? 없지? 그래서 오해하면 안 돼. Y는 마이너스 m 이렇게 되면 원래 3차 함수랑 y는 m이랑 교점 당연히 있지. 몇 개? 3개지. 원래 그림이 있으니까. 근데 여기 속도 가속도에서는 저 왼쪽에 그림 있나 없나? 이땐 교점 몇 개고 두 개인 거야. 알겠지? 이런 데 낚이지 말해.
이 그림이 올라가면 올라가면 어디가 올라가야 되노? 요거보다 어떻게? 더 위로 올라가야지. 0인 건 없잖아. 0일 때 만났는데요. 아, 당연히 0일 때 만났겠지. 같이 같은 점에서 출발했으니까. 0일 때 만난 건 의미가 없지. 그래서 어떻게 요거보다 어떻게 된다? 올라가야 돼. 이게 무슨 말인지. 그래서 X, 즉 T가 양수인 그림만 그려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원점을 출발한 후 T초 후에 속도라, 속도. 야는 무슨 그래프? VT 그래프.
예.
뭐다? 도함수다. 야는 도함수야. VT 그래프 미분한 거니까 도함수라고. 도함수는 우리 뭐하더라 이거 갖고. 야, 이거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가지고 뭐하더라? 원래 함수 그림 그렸지. 오케이. 자, 2초와 5초 사이에 움직이는 방향. 움직이는 방향에 바뀐다는 건 누굴 찾는 거래, 나가?
극값
극값! 극값은 도함수가 X축을 뭐 하는 거라 했노? 지나는 거.
지나는 거.
접하는 거 안 돼. 지나는 거. 지나는 거 몇 개야?
두 개요.
2랑 5. 와우. 맞죠? 2초부터 5, 2, 2, 아이씨. 2초에서 점 P의 위치는 원점이다. 봐봐. 야가 지금 양수잖아. 속도가 양수란 말은 뭐 하는 거야?
오른쪽으로 움직였다.
오른쪽으로 가고 있지. 지금 양수니까 오른쪽 갔지? 2초일 때 뭐였노?
뭐야?
멈췄지? 그럼 이 친구가 원점이야? 오른쪽으로 갔는데. 뭘, 맞지? 그리고 오른쪽으로 얼마 갔는지는 어떻게 하냐면 요 삼각형 넓이랑 똑같다. 알겠나? 요거 생각해봐. 여러분들 그 중학교 때 요즘 안 하나 이거? 이 속력 시간 그래프 안 하나?
이거 고1 통과 내용이
고1 통합과학에도 있나 이거? 그럼 네네네.
VT
자, 요 면적이 뭐고 그러면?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이 면적이 이동 거리지? 맞지? 아, 이게 있어? 그 통합과학에? 아,
VT 있어요.
진작 얘기하지. 그럼 아까처럼 그렇게 열심히 설명 안 했을 낀데.
거의 복습했죠.
아, 무슨, 아, 예.
예.
물리 선택 안 한다며.
알고 있으면 언젠간 되는데 이제.
아, 자, 요 면적이 얼마가 보면, 이제, 즉, 2초일 때 너의 위치는 어디다?
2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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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너, 니은 틀렸고. 이거 3초부터 4초 사이에, 3초와 4초 사이에 상수함수제. 가속도라는 거는 또 미분해야 되잖아.
고도함수 또 함수.
또 이계도 함수를 하지. 도도함수가 아니고 이계도 함수를 한다. 미적분에서 미분 두 번 한 거. 됐나? 자, 봐봐. 상수함수는 미분하면 얼마야?
0.
그렇지. 그러니까 3과 4, 4, 4, 에이씨. 3과 4, 3초에서부터 4초에는 기울기가 0이니까 가속도 빵. 맞지? 뒤로 또 맞다.
자, 시간에 대한 길이 변화율이지. 변화율을 물으면 그냥 미분하면 돼. 길이의 변화율이니까 길이를 찾아서 미분하면 끝납니다. 넓이의 변화율을 물어. 그럼 넓이를 찾아서 미분하면 넓이 변화 나와. 부피의 변화율을 물어. 부피를 찾아서 미분하면 답입니다. 알겠죠? 자, 요 친구가 이렇게 가로등 밑에 이렇게 써가지고 걸어가고 있는 거야, 이렇게. 됐지? 요 문제는, 요 그림은 문제 유형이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 요 그림자 머리. 그림자 머리 속도 묻는 문제 하나. 됐나? 그림자 머리 속도 묻는 문제 하나. 두 번째, 요거. 요 친구의 그림자 길이 변화율 묻는 거 하나. 두 가지 나온다. 봐봐. 2번. X, 아니잖아, 이게. 아니네. 그림자 끝이니까 그림자 머리지. 그림자 머리 속도 묻는 문제 하나. 그 다음에 그림자 길이 변화를 묻는 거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유형. 해볼게. 자, 이 친구가 1초에 1.5씩 움직이네. 2초면 얼마 움직였노? 3m 움직였겠지? T초면 1.5t 움직였겠지. 됐나? 됐죠까지? 요 친구 요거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뭐고? 닮았지? 즉 x 대 x 플러스 1.5t는 t 1.6 대 4. 됐나? 이거 계산할 때 이거 계산하고 이렇게 하지 마.
2대 5.
예? 19패. 그럼 16하고 40이제. 그리고 8 나누면 2대 5제. 맞지? 이렇게 바꿔놓고 내항, 외항 곱하면 훨씬 빠르다. 내항 곱하면 2x 플러스 3t제. 외항은 5x제. 이항하면 3x는 뭐고? 3t제. 그럼 x는 뭐라 하면 되노? T. X 빨리 지우고 여기 t 바꾸자. 아싸, 이 t, t, t. T. 된다까지. 그러면 봐봐라. 그림자 머리는 원래 어디서 출발했겠노? 사람이 원래 여기서 있었어. 가로등 밑에서. 그럼 그림자 머리는 어디 있겠노?
바로
가로등 밑에 있겠지. 그럼 지금 사람 여기 있지? 맞나? 그림자 끝 여기 있지? 즉, 이 길이가 그림자 끝 속도가 된다.
알겠나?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잖아. 근데 이 기회 뭐다? 그림자 끝 변화를 찾는 방법이라고. 여기 1.5t 5t니까 두 개 다 얼마고?
2.5T.
2.5t니까 요거를 미분하면 그림자 머리 속도가 된다고.
5.
2.5. 1초에 2.5씩 길어지는 거지. 알겠지? 어디서 출발했다고?
1.
가로등 밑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야, 지금. 됐지? 그럼 그림자 길이는 요거다, 요거. 1초에 1씩 증가하니까 변화율 얼마겠노? 1, 끝. 미분하면 1이잖아. T 미분하면 1이잖아.
5.
알겠나?
5.
밑에 하나 더 있거든. 야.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네, 이게 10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10. 짠, 여기 10. 이때 1초에 몇 센치씩 늘어난다?
1.
그러면 늘어난 길이가 얼마나 하면 되노? 2t 하면 되겠지. 돼요. 한 변 길이 얼마가 되겠노, 그러면? 10 플러스 2t 한 변 길이지. 넓이 묻는 거니까 뭐 하면 되노?
그리고
제곱하면 넓이 되겠지? 끝. 넓이 변화를 묻고 있지? 뭐라고?
2번.
S prime은 2에 10 더하기 2t 곱하기 갈로 안에 있는 거 미분해서 곱해줘라. 4에 10 더하기 2t. 이게 이제 넓이 변화율이야. 이때 문제가 넓이가 얼마 된다 했노? 넓이가 400 된다는 거는 가로의 길이 얼마고?
1.
20 되는 거니까 몇 초 후고? 20 된다는 거니까 몇 초 후고? 5초 후죠, 5초 후. 5초 후. 5초일 때 넓이 변화를 묻는 거니까 S prime 5는 얼마?
4, 80. 아니 말고요.
예? 니가 푸는데 모르는 뭐야 너? 됐지?
네.
와, 10대 20 몇 대 몇?
1대 2.
그건 R, 2R. 부피는 뭐고?
그거 H제곱 R이에요?
아니, R이라니까.
R제곱.
아니,
네? 3분의 1. 네?
1초에 1씩 늘어난다 했잖아.
R 플러스.
아, R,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 다시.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야.
아니, T로 할게, T.
네.
1초에 1cm 늘어난다 했으니까 반지름은 T, 높이는 2T. 됐지? 됐나? 그럼 원넓이는 얼마고? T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는 2T.
3분의 1.
원뿔이니까 3분의 1. 됐지? 이때 수면의 반지름 길이가 얼마일 때고?
5.
5cm란 거는 몇 초일 때고? 5초일 때 부피 변화를 묻는 거라고. 1초에 1씩 커지니까 5cm가 되려면 5초가 됐을 거 아니야. 그럼 부피 미분하면 뭐요? 전개부터 하고 하겠네. 3분의 2t 세제곱 파이를 미분하면 2t제곱 파이제. 여기다 5 집어넣으면 끝.